안녕하세요. 물감나라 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인천 간석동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대단지 아파트를 배후로 두고 있는 올리브 상권이라는 유동인구가 모이는 상권에 있으며 인천광역시청과 가천대 길병원 그리고 케이티엑스 비 노선이라는 교통망이 좋아서 고밀도 주거지로서의 인기도 높은 지역에 있는 건물입니다. 바로 건너편 상이천 구역과 오늘 건물이 위치한 우신구역도 재개발이 된다면 교통의 요지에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된다는 점에서도 관심있게 보셔야 할 투자 제한의 물건으로 보여지지만 공사 중인 상이천 구역과는 달리 우신구역은 반대와 찬성의 대립으로 구역 해제가 된 상태이나 입지가 좋은 만큼 다시 재개발 추진을 위한 과정을 거듭하고 있어 임대 수익 얻으시다가 시간의 흐름 속에 청산 및 분양도 가능한 투자가치 있는 물건이라 생각됩니다. 대지 백육십오 점 사 제곱미터 면적에 건축 면적 구십팔 점 칠팔 제곱미터, 연면적 사백칠십육 점 육오 제곱미터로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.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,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백칠십육만 칠천 원의 건물입니다. 매매가격은 십삼억 원입니다. 지층은 공실이며 일 층은 네 개의 상가로, 이 층은 한 개의 상가로, 삼 층과 사 층은 복층 주택으로 임대 중에 있는 건물입니다. 전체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 사백육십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오천오백이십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사 점 사오 퍼센트의 건물입니다. 올리브 백화점 뒤편 지역 주민의 이동로 코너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과 연식에 비하여 관리 잘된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